안녕하세요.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. 오늘은 내 짝을 찾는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주변에 많은 커플들을 보면서 느낀 점이기도 합니다. 첫 번째 팁은요. 내가 최고로 가진 장점이 별로 없는 사람을 만나세요. 예를 들어서 내가 학력이 좋아요. 그러면 상대방은 학력이 안 좋은 사람을 만나고요. 내가 외모가 굉장히 좋아요. 그러면 상대방은 외모가 좀 별로인 사람을 만나는 거죠. 상대방이 학력이 별로다. 그러면 그 사람한테 내 학력이 확실히 장점으로 어필이 되겠죠. 그리고 그 사람 입장에서는 대리만족도 어느 정도 될 거예요. 왜냐하면 그 사람이 살아오면서 학력 부분에서 항상 아쉬움을 느꼈는데 나의 학력으로 인해서 그게 좀 채워지는 느낌이 들 수 있겠죠. 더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자기 친구나 가족들한테 나 무슨 대학 나온 남자 만난다, 여자 만난다 이런 식으로 확실히 자랑거리가 된다는 거죠. 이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. 이 장점이 학력이 아니라 외모일 수도 있고요. 사교적인 성격일 수도 있고요. 예술적인 재능일 수도 있고요. 패션 감각일 수도 있고요. 안정적인 직업일 수도 있고요. 어린 나이일 수도 있고요. 잘 나가는 집안일 수도 있고요. 종류는 다양합니다. 어쨌든 지금 내가 제일 내세울 만한 것, 그게 좀 부족한 상대방을 만나면 쉽다는 거죠. 그런데 많은 분들이 시작하는 게 내가 이런 장점을 가졌으니까 상대방도 나와 비슷하게 이 정도는 되는 사람을 찾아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예를 들어서 내가 학벌이 좋은데 똑같이 학벌이 좋으면서 다른 점들까지 더 좋은 남자 여자를 찾기가 쉽지가 않죠. 찾는다 해도 이게 당연한 거지 내 학벌이 상대방한테 되게 장점으로 어필되지는 않는다는 거죠. 사실은 평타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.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내가 학력 말고 다른 걸로 어필을 더 해야 되는데 이게 또 쉽지가 않습니다. 두 번째는요, 내 능력과 재능을 가치 있게 봐주는 사람을 만나세요. 어떤 컴퓨터 프로그래머 남자분이 여교사와 소개팅을 했었어요. 그리고 그 여교사분이 적극적이었습니다. 사실 교사하면 1등 신부감으로 치잖아요. 근데 결과는 잘 안 됐습니다. 왜냐하면 그 남자분은 교사는 자기한테 아무 메리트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자기는 차라리 연금이 없어도 웹디자이너 여자가 낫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디자이너면 나중에 같이 뭐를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업무적인 이야기도 공감을 할 수가 있는데 교사는 그런 점에서는 공감대 형성이 전혀 안 되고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없기 때문에 본인한테는 메리트가 별로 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게 일반적인 기준으로 보면 웹디자이너보다 여자 교사가 조건적으로 훨씬 낫겠지만요. 프로그래머 남자 입장에서는 자기한테 도움이 더 되는 거는 웹디자이너라는 거죠. 만약에 내가 사진을 잘 찍어요. 근데 상대방이 어떤 가게나 매장을 운영한다. 이러면 내가 거기 가서 사진도 찍어주고 하면서 홍보물을 만드는데 도움을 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내가 사진을 잘 찍는 게 그 사람한테는 가치 있게 느껴지겠죠. 만약에 내가 여자인데 피아노를 잘 쳐요. 근데 직장인 남자를 만나면 그 남자가 봤을 때 피아노 잘 치네, 멋있다 하고 끝이지만 만약에 교회 목사를 하려는 남자를 만나면 굉장히 장점이 될 수 있는 거죠. 교회는 항상 반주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피아노 잘 치는 여자는 굉장히 장점인 거죠.
나는 똑같은 사람인데 이 남자한테는 별로 가치가 없는 여자가 되고 저 남자한테는 상당히 가치 있는 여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하는 일이나 이루고 싶은 꿈에 도움이 되는 사람은 가치 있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이런 사람은 시간이 갈수록 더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는 거죠. 이게 꼭 내가 대단하게 능력이 많고 돈이 많고 이럴 필요도 없습니다. 그냥 내가 잘 할 수 있는 어떤 게 상대방과 조합이 되는 사람이 따로 있다는 거죠. 요약하자면 나한테 가장 내세울 만한 장점이 부족한 사람을 만나세요. 그 사람이 대리만족을 하고 나를 자랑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적으로 괜찮은 남자나 여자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나의 특성을 가치 있게 여겨주는 사람을 찾으세요. 다들 찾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